우와, 뜻하지 않게 이런 선물을 또 받게 되네요. 아, 지금이 5시 10분 정도 됐는데요. 안녕하십니까, 해남아재입니다. 오늘은 어리석은 사람도 이 산에 오르면 지혜로운 사람으로 변한다는 지리산에 왔습니다. 지리산 중에서도 반야봉을 올라가려고 합니다. 지금 시간은 새벽 3시이고 여기는 성삼재입니다. 그럼 천천히 산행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리산 반야봉 가는 대중교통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기차와 버스가 있는데요. 먼저 기차는 용산역에서 22시 45분에 출발하는 전라선 무궁화호 열차를 타고 구례구역에서 하차합니다. 구례구역에 3시 4분에 도착하면 역전 버스 정류장 심화운행 군내버스를 타고 구례 공영버스터미널에 도착합니다. 요금은 1,000원이고 구례 공영버스터미널에서 성삼재 노고단까지 운행하는 첫 버스 3시 40분차 타고 성삼재 노고단으로 갑니다. 요금은 5,000원입니다. 다음은 버스입니다. 저는 버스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버스는 한 번에 성삼재 노고단까지 오기 때문에 편리합니다. 동서울 터미널에서 밤 11시에 성삼재 노고단 가는 버스를 탑니다. 성삼재 노고단에는 새벽 3시에 도착합니다. 성삼재 노고단에 새벽 3시에 도착하면 먹을 것은 아무것도 살 수가 없습니다. 편의점이 하나 있긴 하지만 아침 8시에 오픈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버스 타기 전에 미리 먹거리를 사서 배낭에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도 500ml 생수 한두 개만 사시면 됩니다.
산행하다가 중간에 임걸령 샘터에서 물을 떠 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리산 하계 산행은 새벽 3시부터 입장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노고단 입장은 아침 5시부터 입장이 가능하고 인터넷에 반드시 예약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성삼재 휴게소에 3시에 도착하면 1시간 정도 정비도 하고 화장실도 가고 해서 4시부터 산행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버스에서 내리면 성삼재 휴게소에서 노고단 고개까지는 1시간 걸리기 때문에 성삼재 휴게소에서 4시에 출발하면 5시 제 시간에 노고단 입장이 가능합니다. 그때 되면 날도 밝아옵니다. 아니면 3시에 성삼재 휴게소에서 출발하셨다면 노고단 대피소에서 1시간 정도 쉬었다가 노고단 정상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노고단 구경 안하고 바로 반야봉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노고단 구경이 필요 없으면 노고단 고개에서 노고단 정상으로 안 가고 바로 반야봉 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 참고로 반야봉 가려면 노고단 고개 낮 12시까지 통과해야 되고 노고단 정상은 16시까지 입산이 가능하고 17시 되면 하산해야 합니다. 산행하고 돌아가실 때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성삼재 노고단에서 하루에 한 번 있는 17시에 동서울터미널 가는 버스를 타는 방법입니다. 산행 처음부터 여유롭게 계획을 짜서 버스 시간을 맞추면 됩니다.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또 다른 방법은 산행이 빨리 끝나서 시간적 여유가 많다면 성삼재 노고단에 있는 편의점 옆에서 군내버스를 타고 구례 공영터미널로 가는 겁니다. 가는 시간은 11시 20분이랑 15시 20분에 있습니다. 소요시간은 40분 소요됩니다. 이 군내버스는 구례구역은 가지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올 때는 동서울터미널에서 성삼재 노고단 오는 밤 11시 버스 타고 왔고, 갈 때는 성삼재 노고단에서 15시 20분 군내버스 타고 구례 공영터미널로 가서 16시 50분짜 버스 타고 남부터미널로 갔습니다. 이곳 성삼재에서 하절기 4월부터 10월까지는 새벽 3시부터 입장이 가능합니다. 지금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설악산 공룡능선 야등 후 오랜만에 야등하는 것 같습니다. 성삼재 휴게소 고도가 1090m입니다. 성삼재 휴게소에서 반야봉까지는 8.1km이고 정상 천안봉까지는 28.1km입니다. 노고단까지는 2.6km이고요.
성삼재 휴게소에서 노고단까지는 대략 50분 정도 걸리고 노고단 고개에서 노고단 정상까지는 10분 정도 걸립니다. 노고단 쪽으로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성삼재 휴게소에서 10분 정도 걸어오시면 이렇게 첫 이정표가 나옵니다. 여기 갈림길이 나오는데요. 곧장 가는 길과 오른쪽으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차이점은 오른쪽으로 가면은 편안한 길이긴 한데 3.2km 돌아가야 하는 길이고요. 여기서 앞으로 직진하면 노고단 고개 1.1km 좀 빨리 갈 수 있는 길입니다. 저는 빨리 갈 수 있는 길로 곧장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산행했던 코스는 성삼재 주차장에서 출발해 노고단 정상, 피아골 삼거리, 반야봉 정상 찍고 성삼재 주차장으로 원점 회귀했습니다. 총 산행거리는 16km, 총 산행시간은 7시간, 난이도는 중입니다. 지금 야등을 하고 있는데요. 설악산 공룡능선 야등 이후로 오랜만에 야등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야간에 등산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장점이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첫째는 공기가 너무 상쾌합니다. 산에 오면은 항상 공기는 좋지만 특히 밤에 야등을 하면 공기가 굉장히 상쾌합니다. 두 번째는 앞에 오르막길이 있어도 제 눈에 안 보여요. <laughs> 그래서 힘든지 모르고 산행할 수 있습니다. 마등령 같은 경우도 이 경사가 굉장하지 않습니까? 아마 낮에 갔으면 나고 있을 겁니다. 밤에 <laughs> 잘 안 보여가지고 그래 어렵지 않게 올라갈 수 있었는데요. 밤에는 시야가 좁으니까 아무래도 그렇게 어렵지 않게 산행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처럼 동서울 터미널에서 밤 11시 차 타고 성삼재 쪽으로 버스를 타고 오시면은 혼자 오시면 굉장히 무서울 것 같습니다. 오늘은 토요일이니까 그나마 사람들이 조금 있는데요. 평일에 밤 11시에 버스 타고 야등 하는 거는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좀 무섭습니다. <laughs> 노고단 대피소에 왔습니다. 성삼재 휴게소에서 50분 정도 걸어오시면 노고단 대피소에 도착하게 됩니다. 오른쪽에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노고단 정상 탐방 안내가 있습니다. 노고단 정상 입장 시간이 있는데요. 새벽 5시부터 오후 4시까지입니다. 사전 예약자에 한하고요. 오후 5시까지 하산 완료해야 됩니다. 저도 오늘 노고단 정상 예약을 했기 때문에 노고단 정상 구경하고 반야봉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노고단 대피소에서 천왕봉까지 25.9km고요. 반야봉까지는 5.9km고 노고단 고개 400m입니다. 우와, 뜻하지 않게 이런 선물을 또 받게 되네요. 아, 지금이 5시 10분 정도 됐는데요. 아, 정말 멋지네요. 아, 야등을 하니까 이런 걸 또 볼 수 있네요. 아, 한 폭의 그림입니다.
Don't you ever
Say that again.
Aren't you clever?
Put that on me.
Lying, Listen to reason.
Crying. Soothe me with treason.
Don't make this hard for me.
Get up, open your eyes.
Sit down, Shut up, We don't have time.
Let down. Just stop it.
Say it.
Don't we always do this?
지금 노고단 정상 가기 전에 지금 계단을 걷고 있는데요. 와, 진짜 예술입니다. 예술이에요.
I wish we could run away, go and hide.
와,
I wish we could run,
너무 멋진데요.
running away from you in my life.
와,
Damage is done.
새벽 5시인데 벌써 새소리도 크게 들리고요. 와,
To where we lost track.
It's getting harder
Every time I
look back. Don't you ever
listen to me.
지금 노고단 정상 가고 있는데요. 좌우로 장난이 아닙니다. 저 오른쪽으로는 운해가 아주 멋지게 있고요. 와, 저기 하늘도 한번 보세요. 와, 정말 멋집니다.
야, 저 광활한 산들 좀 보세요. 엄청납니다. 아, 역시 지리산은 아버지의 산인 것 같습니다.
I wish we could run, run away, go and hide. I wish we could run, running away from you in my life. Damage is done. I wanna go back.
To where we lost track.
It's getting harder
Every time I
와, 정말 멋집니다. 와, 저기 보세요. 달력이 나오는 그림 같습니다.
listen to me,
와, 너무 멋집니다.
be patient, please.
야,
Never,
Never, my darling.
never again, dear.
Never depart from me.
헤이, 장난 아닙니다. <laughs> 와, 야, 정말 멋진데요. 야, 신선이 노는 그런 장소 같습니다. 와, 뭐라고 표현이 안 되네요. 와, 엄청납니다. 야, 와, 저기가 섬진강이랍니다. 섬진강에 저렇게 흐른다고 합니다. 아, 최고의 지리산입니다. 아, 정말 멋지네요.
산도 장엄하고요. 아, 진짜 아버지 같은 느낌이 나는 산입니다. 노고단에 왔습니다. 노고단의 모습입니다. 저 앞에 봉우리가 제가 오늘 가야 할 반야봉이고요. 반야봉 뒤쪽으로 저기가 천안봉입니다. 여기 앞에가 삼도봉이고요. 와, 정말 장엄합니다. 와, 지금 노고단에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저는 노고단 정상 구경했고요. 이제 반야봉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노고단 정상에서 반야봉 쪽으로 가려면 노고단 고개 쪽으로 다시 내려가야 됩니다. 저는 노고단 정상에서 지금 내려왔는데요. 노고단 고개 이쪽으로 가셔야 됩니다. 반야봉 가시려면 노고단 고개에서 반야봉까지는 편도 5.5km, 왕복 11km고요. 시간은 가는데 3시간, 오는데 3시간, 왕복 6시간 정도 걸립니다. 노고단 고개에서 반야봉 가는 등산로는 아주 무난한 능선길인데요. 하지만 노루목에서 마지막 1km 반야봉 가는 그 구간이 약간 힘든 구간입니다. 지리산의 최고봉인 천왕봉이 높이가 1915m입니다. 지리산에서 그 다음 높은 봉우리가 제가 지금 가고 있는 반야봉인데요. 반야봉의 높이가 1732m입니다. 설악산 대청봉이 1707m입니다. 그래서 설악산 대청봉보다 지리산 반야봉이 더 높습니다. 모르고 계시죠? <laughs> 예, 저도 며칠 전에 알았습니다. 지리산 반야봉이 설악산 대청봉보다 더 높습니다. 반야봉은 노고단처럼 주능선에서 떨어져 있는 게 특징인데요. 노고단은 주능선에서 500m 정도 떨어져 있는데 반해서 반야봉은 주능선에서 1km나 떨어져 있습니다. 반야봉으로 가는 길은 평탄합니다. 심한 오르막도 없고 발걸음에 맞춰서 걸으시면 됩니다. 몸과 마음을 숲에 맡기고 편하게 걷고 있습니다.
풀과 나무들이 무성하게 자라서 제 키보다 더 큽니다. 지금 피아골 삼거리 1km 남은 지점인데요. 뒤를 보니까 제가 지나왔던 노고단이 보이고 있습니다. 꽤 왔습니다. <laughs> 여기서 보니까 또 멋지네요. 돼지령에 왔습니다. 1370m입니다. 돼지들이 많이 나타나서 돼지령이라고 한 것 같습니다. 돼지령에서 지금 바라보고 있는 전망인데요. 멋지네요. 네, 고사목이 아주 멋집니다. 고사목들이 군데군데 있고요. 고사목 옆으로 운해도 아주 멋지고요. 피아골 삼거리 700m 남았습니다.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피아골 삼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양 갈래로 나눠집니다. 오른쪽으로 가시면은 피아골 대피소로 가고요. 여기서 왼쪽 곧장 앞으로 가시면은 천안봉이 나옵니다. 그런데 반야봉을 가기 위해서는 천안봉 쪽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곧장 가시면 됩니다. 임걸령샘에 도착했습니다. 피아골 삼거리에서 10분 정도 걸어오시면 왼쪽에 이렇게 임걸령샘이 있습니다. 지리산 반야봉을 오실 때는 많은 물을 준비 안 하셔도 됩니다. 500ml 하나에서 두 개 정도 준비하셔서 오시면 됩니다. 반야봉 가기 전에 여기 임걸령 샘에서 물을 준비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샘물의 특징은 아무리 가물어도 사시사철 물이 끊이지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재밌는 얘기가 있는데요. 조선시대 때 임걸령이라는 사람이 최소 6개월 동안 이쪽 반야봉 중심으로 해서 마을과 사찰을 다 털었다고 합니다. <laughs> 한 잔 더 마시고 가겠습니다.
노루목에 도착했습니다. 노고단 고개에서 노루목까지 오는데 4km 구간입니다. 여기까지 오는 등산로는 숲으로 되어 있고 그렇게 어려운 등산로가 없습니다. 큰 경사도가 없이 무난한 길로 되어 있고요. 이제 여기서 오늘의 목적지인 반야봉까지는 1km 남았습니다. 오늘 반야봉 산행에 있어서 가장 힘든 구간이 이곳 노루목에서 반야봉 가는 1km 구간입니다. 그럼 저는 반야봉을 향해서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노루목에서 처음 200m는 완만하게 오르다가 나머지 800m는 경사도가 있는 등산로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기 구름에 갇혀서 구름 뒤쪽에 저 높은 산이 백운산입니다. 광양에 있는 백운산. 백운산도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지리산에서 두 번째로 높은 봉우리 반야봉 1732m 도착했습니다. 성삼재 휴게소에서 여기 오는데 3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반야봉 전망 보여드리겠습니다. 저기가 광양의 백운산입니다. 구름에 낀 모습이 정말 멋집니다. 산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장엄합니다. 저쪽이 노고단 쪽이고요. 제가 전 능선 타고 이렇게 왔습니다.
굉장합니다. 반야봉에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아침에 왔던 노고단 쪽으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노고단 대피소 거의 다 하산했습니다. 오늘 또 반야봉 산행 무사히 마쳤습니다. 개인적으로 지리산은 이번에 5번째 산행이었고 반야봉 산행은 처음 산행했습니다. 제가 지리산을 항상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아버님 산답게 아버지 등처럼 등 넓은 그런 포근한 느낌의 산입니다. 반야봉의 산 난이도는 전체적으로 어려운 길은 없습니다. 마지막 노루목에서 정상 가는 1km 구간이 조금 힘들고 그 외에는 큰 경사도 없이 무난한 등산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노고단 아주 멋졌습니다. 이제 저는 여기서 조금만 내려가면 성삼재 휴게소가 나옵니다. 휴게소 쪽으로 내려가서 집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